자, 수정 모드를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이어서 계속 해야죠. 요거 넣었잖아요. 그래서 팝업 띄우는 거 봤고, 그 alert 테이블 안에 요 데이터를 이제 값을 전달해 주잖아요. 결국에 얘한테 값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 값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어떤 값을 전달할 거냐. 근데 지금 insert 거가 지금 있는데, 패키지 alert mode 잠깐만. 뭐 잘못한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뭔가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이름을 동일하게 써갖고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은 이 타이틀이라고 씁시다. 수정하기, 수정하기. 그 다음에 이 cell modal은 edit modal은 edit modal 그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는 등록할 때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수정할 때 들어가는 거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똑같이 타이틀은 status 이 타이틀이 들어가고, 여기도 modal이 떠야죠. 이제 modal은 modal, 그래서 status 이 modal. 이거는 이제 기법이잖아요. 무슨 기법, 무슨 기법, 뭐 그런 거 종류가 있잖아요. 앞에 대문자야 소문자냐 이렇게 하면은 cell modal 이거랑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가운데 하면, 근데 받는 쪽에서는 cell modal로 이렇게 받아야지 됩니다. 이게 무슨 갑자기 이름이 잊어버렸네요. 무슨 기법 중에 하나인데 name 규칙 있잖아요. 거기서 쓰는 기법이고, 얘는 거의 다 됐어요. 더 이상 이쪽에서는 할 필요는 없고, 대신에 또 하나 할 거는 아까처럼 말했듯이 이 파라미터 값을 여기다 넘겨줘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넘겨주면 되고, 또 여기다가도 status idx에 2로 해서 값을 넘겨주면 요 status 값이 modal에 들어가는 거죠. 쉽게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것도 안 해놨네. idx 0, 기본이 0. 아, 이것도 빼먹었네요. 이걸 넣어주세요. 이걸 안 넣으면 안 되죠. 여기 값이 있으니까. 해주고 build. 그럼 요 값은 이제 에디터 모드일 때 쓰는 거고, 요 값은 아, 이거를 밑으로 내릴까? 요거는 insert, 요거는 edit. 예, 그렇게 되면 edit가 좀 복잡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계속 컴파일 하네. 그럼 값을 넘겨주면 요 alert에서 요 아까 전에 파라미터 넘긴 것들을 하나하나 받으면 되겠죠. 이 쇼만 아까 전에 쇼만 했는데 일단 타이틀로 type string default 값은 사실 안 넣어도 되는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수정하기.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네이밍 규칙에 modal, 여기는 타입, 예, 만만한 게 object니까 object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값을 이게 몇 번째 아이디인지 받아와야 하니까 이거는 타입은 number고 required는 0. 꼭 필수 값인데 이제 필수값 무조건 0으로 일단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다 값을 넣어줘야 돼서 component 있게 쓰면 되는데 그런 방법도 있고 이제 비동기를 이제 써먹어야죠. 최신에 나온 거니까 3.0으로 쓰니까는 여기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Component define 이게 이제 생겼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거 기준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걸 불러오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modal 코드에 edit modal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비동기로 얘를 받아옵니다. 그러면은 받아온 거에다가 써주면 되죠. component에 idx는 idx를 넣는 이유는 요 값을 넘겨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도 넘겨주는데 idx 이렇게 넘겨주면 요 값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코드에서 이 값을 넘겼잖아요. 그러면은 그 값이 이 modal로 이제 여기다가 status idx 여기다 넣었던 걸로 여기다가 넣어야죠. 이걸 안 넣은 것 같았어. 순간 헷갈렸어요. Status idx. 네, 그렇지. 이걸 넣어줘야지. 그래야지 이거 눌렀을 때 쇼가 되면서 이 값도 여기다 넣고 그 값은 이제 여기 들어가겠죠. 그러면 alert이 뜨면서 얘가 받아가지고 이 값을 비동기로 해서 여기 있는 이쪽, 결국엔 여기 edit mode 이쪽에다가 값을 넘겨줘야죠. 그래야지 얘가 다시 서버로 가서 데이터를 받아와서 여기다 뿌려주겠죠. 근데 이런 것들은 아까 전에 기존에 save mode에 있었던 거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가져다 쓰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괜히 지웠다. 안 지워도 되는데. <laughs> 근데 에러도 있고, 그럼 에러는 const reactive, 네. Const edit group. 아까 말했듯이 여기를 서버를 굳이 안 갔다 와도 되는 방법이 있다고 했죠. 근데 그렇게 처리해도 상관없는데, 그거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무조건 그쪽에서 미리 먼저 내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없는 경우에는 이것처럼 서버를 무조건 갔다 와야 한다는 또 문제점이 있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파라미터를 일단 받아오는 건 둘째치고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다시 refresh 딱 눌렀을 때, 요거 눌렀을 때처럼 요거의 동적으로 또 떠야죠. 이것처럼 아까 전에는 하나 없었잖아요. 이 가운데가 이 body 영역이 동적으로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누르면 예, 이렇게 동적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나온다는 거 아주 좋죠. 자, 아까 다시 잠깐 설명드리면 이거를 동적으로 받아와서 데이터를 뿌려주는데 내가 원하는 값을 이제 넘겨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 값을 이쪽에 넘겨주기 위해서 이렇게 받은 거고, 이 값은 또 어디서 왔냐? 이 코드 이쪽에서 넘어온 거죠. 이쪽에서 넘어오는데 이거는 또 어디서 넘어왔냐? 얘가 넘겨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넘겨줘서 body 받아서 이쪽으로 오는 거고, 이게 지금 디폴트니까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잠깐 제목을 바꾸고 그래서 눌러주면 여기는 등록하기가 나오고 여기는 수정하기. Modal title이 안 나오는 이유는 여기 edit mode에 여기잖아요. 여기를 props의 title. 기본은 디폴트 값은 수정하기인데 아까 전에 값이 제가 넣어줬죠. 1로. 그러면은 네, 1로. 그리고 이 값이 제대로 지금 넘어왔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 값도 제대로 넘어왔으니까 여기 팝업을 띄우는 순간 여기 있는 거, 처음에는 그 alert mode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얘가 값을 넣어주고 요 값을 또 받아서 넣어주는데, 문제는 이 값을 받았을 때 얘가 정확하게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를 알아야죠. 안 그러면은 바보가 되니까. 그리고 그 값을 서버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해야 한다는 그런 또 문제점이 있죠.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요 데이터를 그냥 단순하게 받아서 그냥 그 index id 이렇게 넘기듯이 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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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d, id, id 이렇게 넘겨듯이 user를 그냥 넘겨도 상관은 없어요. 넘겨서 받아도 되는데 같은 얘기지만 지금은 데이터가 몇 개 없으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데이터가 column이 많아지면 이거를 전부 다 넘기는 것도 괜찮죠. 근데 hidden 값으로 나는 여기 표현하지 않은 뭐 다른 값들도 있다. 그러면 이 user 이 데이터에 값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값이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런 문제점이 있다는 거. 문제점이라기보다도 그런 단점 있고, 이 방법은 서버로 한번 또 왔다 갔다 하는 또 방법이 있다. 뭐 그런 걸로만 판단하시면 되고, 그럼 여기에서 값이 들어오려면 파라미터로 받아야죠. Props로 defined props idx 타입은 number고 require는 0이고, 그럼 얘가 console idx로 받아오는지, 이게 watch랑 effect는 이제 계속 변경됐을 때 그 체크하는 로직이죠. 이게 변경이 됐는지 안 됐는지, 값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체크하고, 여기서 이제 실제 DB로 왔다 갔다 하는 로직이 여기서 이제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보면 Index defined, 뭔가가 에러가 났네요. 어디서 에러가 났지? 그렇지, 인덱스가 아니지. Props의 인덱스지. 그러니까 에러가 났다는 얘기는 이게 이 아까 전에 이 팝업이 뜨면서 체크하는 거예요. 계속 체크를 하니까 미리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에러가 났다고. 자, 0으로 떨어지죠. 벌써부터 값이 이제 들어왔죠. 이게 다 컴파일 되면서 생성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했듯이 React라든지 Vue의 이런 프로그램들의 이런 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다 계산을 해서 한번 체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watch effect를 쓸 수밖에 없어요. 체크를 하는 거예요. 계속. 너 값이 변했는지 안 변했니? 라고. 그러니까 변했으면은 이런 식으로 값이 들어오는 거죠. 세 번 뜨더라고요, 이게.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이 필요해요. 지금 세 번 뜨니까 이게 잘못하면은 값이 없을 경우 이게 세 번 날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 체크를 하니까. 그래서 그 체크하는 로직 때문에 좀 고민이 되긴 되는데, 내가 user를 썼나 이거?
아, 그러네. user로 썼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user를 넘겨서 데이터를 받아와도 상관이 없다 그랬죠. 그리고 근데 지금은 그 user를 쓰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이 값을 이제 컴파일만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좀 코드를 미리 짜놨는데 이렇게 데이터를 받아서, 아니, 코드 에디터, 아, 이게 아닌데, 얘가 아니고 얘지. <laughs> 얘지. 테스트 한다고 save는 됐고 해주고, 아니, 업데이트도 미리 해놨네. <laughs> 아니, 아니구나. 업데이트 안 했고 해주고 query를 받아오면 되죠. 요거는 필요가 없고 idx고 where 써서 id에 지금 들어온 idx 값의 첫 번째 값, 첫 번째 값이 없으면은 이제 null이 이게 null이니까 값이 없는 거고, 있으면은 값을 넣어주고 JSON으로 받아오는 거예요. JSON으로 받아오기 위해서는 뭘로 해야죠? 여기다가 ajax로 하는 게 아니라 jQuery로 해도 되는데 이게 너무 편하죠. 이거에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장단점이 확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또 중간에 인터페이스 써서 header 같은 것도 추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여튼 interrupt를 걸 수가 있다는 거죠. interrupt. 그게 이제 좋은 거고, version up이 그래도 계속 꾸준하게 되는 거 보니까 fetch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jQuery fetch를, 아니, 그 자바스크립트에 있는 fetch를 써도 되는데, 이 fetch는 아까처럼 interrupter를 걸기가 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 ISO 이거는 interrupter를 좀 걸기가 좀 편해가지고 이게 좀 편하긴 한데, fetch도 interrupt를 걸게 되면 이게 또 사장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지만, fetch, 그러니까 interrupter를 언제 나올래나? Interrupter가 <laughs> 나오면은 네, 그때 쓰는 방법으로, 그때 쓰는 걸로 하고, 아직까지는 저거 쓸게요. 그래서 get code by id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함수를 불러오고 post의 form은 user form, id는 2로 넣어주시면 되고 axios는 post code의 edit. 이거는 여기 view에 만들어 놔야죠. 라우터에 이렇게 view 이렇게 선언을 해놔야 합니다. 이건 내가 왜 써놨지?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은 뭐 prefix에서 이렇게 쓰는 거죠. 이거는 쉬운 거니까 넘어가고, 그래서 해놓으면은 여기다가 에디터 이렇게 해서 값 받아서 값 내려주고, JSON으로 받기 때문에 JSON으로 써야 합니다. 이거를 이쪽 intercept에 보면은 요걸 봤죠. 요거는 그냥 이거랑은 이거는 말 그대로 paging을 얘가 받는 거는 그냥 HTML, PHP에서 request와 response 있잖아요. response 형태로 무조건 받는 거예요. JSON으로 받기는 하지만은 얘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여기서 back을 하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가 이걸 쓰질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만약에 여기서 데이터를 좀 내려주고 그러려면은 저 with로 해서 이렇게 내려줘야 되잖아요. 아니면은 요것처럼 paging 데이터에 데이터를 내려주는 그런 식이라면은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뭐라고 그럴까? 여기다가 세션을 이용해서 받아야 하니까 그게 이제 세션 데이터로 넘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기 때문에 에디터 같은 경우에는 JSON으로 넘기니까 이 형태로 얘네들이 제공해주는 라우터를 쓰면 안 된다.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까 전 여기다 뭐 써놨나? 내가 뭘 썼지? 아, 이거 그냥 그걸 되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할 일이 무지 많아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 왔어요. 다 왔어. 여기다가 console log 2를 찍으면 되고, 에러가 나면 catch를 해서 네. 어? 뭐야 뭐야, catch도 이건데.
그냥 여기는 console log로 ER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하고 여기서는 값만 찍고 이 값 찍은 거는 어차피 여기 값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죠. 데이터 코드에 group name은 이게 에디터를 썼죠. 제가 에디터를 썼기 때문에 e점 data edit의 group name 이렇게 아마 내려올 거예요. 코드, 여기도 code name, code name, 여기도 code name, 여기도 코드, 여기도 코드. 이렇게 해주면 하나 더 써줘야지. 더 써주는 거는 이 모델에 보면 요거를 넣었거든요. 이거는 이제 사용 여부를 판단을 해야 하니까. 근데 select box일 때는 요거만 넣어주면은 지가 자동으로 체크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거는 값을 안 넣어도 무조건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에러를 안 넣으면 에러가 없어야 돼요. 이건 무조건 그 기본 값이기 때문에 굳이 에러를 return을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save, 아니 그러니까 edit 그 할 때 뺄 거예요. 값을 무조건 넣어야 돼요. 필수 값이에요. 사실 edit mode 했을 때는 값이 자동으로 다 채워져서 넘어가니까 특별한 경우 아닌 이상 내려올 일은 없는데, 자, 이렇게 되고 여기서 아까 전에 말했듯이 처음에 0이잖아요. 아까 전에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 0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지금 여기서 if문을 처리를 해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컴파일을 하고 여기 0이 떨어졌잖아요. 네, 0. 3개가 떨어졌죠. 그러니까 0일 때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 props의 idx가 0이 아니고 혹시 모르니까 Crops idx는 undefined가 아닐 때 get group by crops idx를 넘겨주면 이렇게 한 칸 띄고 하면은 되겠죠. 값을. 그리고 여기다가 그걸 안 했네. 폼을 넘겨줘야죠. 이 값을 넘겨줘야지. 이걸 안 넘겨줄 뻔했네요. 자, 그러면 아, 너무 오래 했다.